안녕하세요. 저는 충청남도 청양군에서 표고버섯과 목이버섯을 재배하고 있는 스물일곱 살 청년농부 박세현입니다. 저는 원래 고향이 어, 경기도 수원인데요. 제가 전북 전주에 있는 한국농수산대학교 버섯학과에 진학을 하면서 어, 버섯에 대한 전반적인 어, 교육을 받았고 농장을 운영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충청남도 청양군으로 귀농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초반에 농장 운영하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주변에서 많은 응원도 해주시고 지자체에서도 많은 어, 격려를 해주셔서 지금은 어, 큰 문제 없이 농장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 표고버섯 배지인데요. 참나무를 가공을 해서 이렇게 봉지에 담아 표고버섯을 생산할 수 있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건 이제 배지에서 생산된 표고버섯인데요. 보시는 것과 같이 정말 품질도 좋고 맛도 좋아서 소비자들에게 정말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어, 여러분들께 좋은 버섯을 생산할 수, 생산해드리도록 어, 많은 노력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어, 충남 청양군에서 표고버섯을 재배하고 있는 어, 청년농부 박세현을 꼭 기억해 주세요.